연대보증인은 파산 신청을 할 수 있나요? 연대보증인은 주채무와 동일한 책임을 지지만 독립된 개인으로서 채무 부담이 과중하여 경제적 회생이 불가능할 경우 개인 파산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다만 파산이 허용되기 위해서는 채무 초과 상태가 명확히 입증되어야 하며 단순히 채무 회피 목적이나 재산 은닉이 의심될 경우 기각될 수 있습니다. 파산 절차에서는 채권자 목록 작성, 재산 현황 신고, 소득 내역 증빙 등 철저한 자료 준비가 필수적이고 면책을 받기 위해선 법에서 정한 불허 사유에 해당하지 않아야 합니다. 특히 연대보증인의 경우 주채무자의 상황과 얽혀 있어 채권자의 이익 침해 여부, 채무관계 전반의 신뢰성 검증이 더 엄격하게 요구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사전 전략 수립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파산과 면책이 인정되더라도 일정한 채무나 책임이 남을 수 있으므로 사안별로 현실적인 가능성을 면밀히 분석해야 합니다. 파산은 단순 절차가 아니라 장래의 재정적 기반을 다시 세우는 과정이므로 법리적 검토와 자료 준비, 법원의 심리 대응을 종합적으로 설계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